저는 이십 대 초반이고 작년 여름에 일 년 여섯 개월가량 만난 전남친과 헤어졌습니다. 여태껏 만났던 남자들 중에 가장 좋아했고 가장 나쁘게 헤어졌어요. 전남친의 상습적인 거짓말과 여자 관계에 지쳐 여러 번 헤어지다가 마지막에 결정적인 거짓말이 걸려 서로 울고 소리 지르고 싸우다 결국 제가 맞고 경찰에 신고하며 헤어지게 됐습니다. 그 이후에 전남친은 약 두 달가량 절 스토킹했어요. 술 먹고 찾아와서 문 두드리고 소리치고 길 가다 마주치면 붙잡고 안아주고 두 달 동안 경찰에 신고만 칠 번 했고 제가 이사를 하며 정말 끝나는가 싶었습니다. 제가 이사를 가고 모든 걸 차단하니 전남친은 이제 제 친구에게 연락하기 시작했고 그 친구가 제목에 등장하는 제 절친어라고 칭할게요입니다. 어랑 저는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제일 친한 단짝 친구입니다. 저랑 전남친이랑 사귈 때도 자연스레 같이 많이 보게 되고 많이 놀았습니다. 전남친과 어도 많이 친해졌고요. 물론 그렇게 나쁘게 헤어지는 모습까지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본 것도 어예요. 마지막 결정적인 거짓말 문제에 끼어있기도 했습니다. 저는 믿었던 사람의 배신에 헤어지고 정말 힘들어했고 어가 많이 위로해줬습니다. 헤어지고 정말 이제 다 끝났구나 싶었는데 전남친이 어에게 연락해 이응이응이 남자친구 생겼냐, 뭐하고 지내냐, 꽃을 주러 가도 될까, 축하받을 일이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연락하고 나중에는 담배 한 대 피자며 여러 번 따로 만났다고 합니다. 둘이 만난 건 어가 제게 얘기해줘서 알았습니다. 이 말을 해줄 때도 되게 어이없었지만 오빠가 부르니 어쩔 수 없이 나갔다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제가 글을 올리게 된 결정적인 사건은 어가 어제 이 대이로 제 전남친과 술을 먹었다고 합니다. 어에게 들은 것이 아닌 다른 지인에게 들었어요. 저는 어이가 없어서 어에게 전화해 자초지종을 들었는데 제 전남친 친구와 눈이 맞아 술 마시기로 했는데 제 전남친이 여자를 데려와 이 대이로 술을 먹게 됐답니다. 저랑 어가 안 친했다면 전혀 상관없는 일이지만 어랑은 아직도 막역한 사이이고 제가 전남친과 어떻게 안 좋게 헤어졌는지 전남친과 자그마한 연결고리 하나라도 끊으려 번호도 바꾸고 이사까지 한 걸 다 아는 친구가 그렇게 따로 일 년 넘게 간간이 제 전남친을 만나고 심지어 술까지 마셨다니 너무 어이가 없고 화가 납니다. 친구에게 전남친과 술 마셨냐 카톡했더니 아무렇지 않게 답장 온 것도 정말 어이가 없고요. 전남친 친구와 눈이 맞아 술 마셨다고 해도 그 술자리에 제 전남친이 있었고 제가 얼마나 끔찍하게 생각하는 사람인지 알면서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하는지 그 친구가 이해가 안 됩니다. 참고로 전남친은 여섯 살 연상이고 나이 차가 많이 나 어와 제 지인들과 전남친 지인들 하나도 안 겹칩니다. 제가 그 친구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조언 부탁드려요. 유유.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